틱톡을 다운로드해서 초대 링크가 있는데 좀 길어요. 그리고 리워드에 초대 코드가 있어요. 2497398371 ABCDE에 E 대문자 497398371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. 리워드에. 초대 링크는 바로 로키 초대 링크 리워드가 복사해서 여기 가운데 거 하시고 틱톡을 다운로드 하셔갖고 리워드 초대 링크에 이렇게 하시고, 친구 초대하는 건 나중에 링크로 이렇게 있으니까 그걸 베껴야 하는데 엄청 길어요. 이게 지금 링크가 활성화가 안 되고 있네요. 여기 지금 초대 코드 2497398371 2497398371가 초대 코드, 리워드 코드를 넣으시면 됩니다. 이런 초대 링크, 초대 코드 이렇게 사용하시고서 동영상 시청을 하시면 매번 이렇게 적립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걸 확인하는 코드도 링크 코드가 있는데 확인, 출석 체크 확인 그 코드도 있어요. 별도로. 이거 어딘지 모르겠네. 확인은 항상 코드가 있는데 그건 모르겠어요. 어떻게 하는 건지 더 배워봐야겠는데. 있었는데 내가 그 링크를 안 잡아놨어. 방미의 날 보러 와요. 영화로도 돼 있죠. 날 보러 와요. 날 보러 와요. 날 보러 와요. 있어요. 널 보러 와요. 날 보러 와요. 초대 링크가 될 수 있는 걸 이렇게 이 추천 코드 되겠어요. 추천 코드를 적어 넣으시면 됩니다. 2497398371가 추천 코드. 카카오톡을 다운로드 받고 설치하다 보면 추천인 코드 넣는 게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리워드 이렇게.